그러니까 그저 나눠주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일은 그야말로 하나된 공동체. 다시 하나된 공동체.
하나된 공동체.
네 것도 없고 내 것도 없고 이래 서로 하나 돼가지고서 나누며 살아가는 이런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보면요, 이야, 교회 정말 매력적이다. 시작.
야, 교회 정말 매력적이다.
매력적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교회가 참 매력적이에요.
매력적이에요.
앞으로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모이기를 힘쓰고 교제가 잘 되는 교회. 두 번째는 하나된 공동체라고 그랬죠. 따라해 하나된 공동체.
하나된 공동체.
세 번째는 모이기를 힘쓰고 교제가 잘 되는 교회. 시작. 모이기를 힘쓰고 교제가 잘 되는 교회. 46절 봅시다. 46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라. 따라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라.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라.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라. 그리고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떡을 떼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구역 예배를 드릴 겁니다. 무슨 예배?
구역 예배.
구역장 누가 하면 되겠어요?
목사님.
목사님 구역장, 목사님은 당회장이에요.
여기 한 구역이.
요
구역이 하나
두 구역은 충분히 돼요. 이제 세 구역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떡을 떼면서 이렇게 오늘도 많이 오늘 점심 먹는데 코다리 엄청 맛있었잖아요. 뭐가 맛있었어요?
코다리.
코다리뿐만 아니라 다 맛있었어요. 다 맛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모이기를 힘쓰고 교제도 잘하고. 할렐루야. 모여가지고 탁구도 치고 우리 저 김충환 선생님 오늘 우리 탁구 선생님하고 아까 좀 치시대요. 진짜 좀 은혜가 되죠. 할렐루야. <laughs> 이 탁구도 배우고 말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교회라는 데가 이렇게 교제가 또 잘 돼야 돼. 모이기를 힘쓰고 교제가 잘 되는 교회. 교회가 저런 곳인가. 교회 가니까 막 제가 저번에 한번 군대에 있을 때에 보초를 쓴다고 이제 저는 보초를 많이 안 썼어요. 신병교육대 생활하고 자대 가가지고 한 달 자대 생활하고 바로 군종부로 파견됐기 때문에 군종부 나가니까 뭐 교회에서 그냥 망고땡이죠. <laughs> 사실은 군대 생활도 아니죠. 사복 입고 살았으니까. 전도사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이제 그 군대 생활 했는데 한 번은 이래 보초를 쓴다고 새벽 2시에 나갔는데 근데 그 이제 고참 병장이 나보고 물어보더라고. 이병장, 아, 일병, 이병, 그때 이등병, 이병, 이병, 야, 새끼 조용히 해라. <laughs> 그 밤에 원래 관두 병장들이 부르면 막 큰 소리 이병 이명호이라 그래.
그러면 이 조금 작게 한다고 야, 이 새끼 빨리 조용히 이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요. 야, 근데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희한하더라. 뭐, 내 아침에 했던 말이에요. 뭐가 뭔 말입니까? 그는 어떻게 술 안 먹고도 그래 잘 노노 이러더라. 뭐 안 먹고도?
술 안 먹고도.
술 안 먹고도 그렇게 잘 노나 이래. 예. 어리서 술 안 먹어도 잘 놀잖아요. 목사님도 봐요. 설교 시간에 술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어도 설교 잘하잖아요. 다음에 안 먹어도 설교 잘한다.
먹어도 먹은 것 같다.
설교 성령의 술을 마신 성령의 술.
술 먹으면 아무도 안 온다.
안 돼. 새 술을 마신 성령의 술.
세술에 취해.
예? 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병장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보니까 맨날 보니까 내 보면 그 옛날에 또 그랬잖아요. 이 전도사 가가지고 막 그냥 막 그때만 청소라는 청소 내가 혼자 다 했어요. 막 어디 훈련 갔다 오면 막 좀 피곤해가지고 막 뭐 하는데 막 싹 그냥 우리 뭐 하면은 막 얼마나 빠릅니까? 막 싹 해놓고 막 화장실 같은데 막 싹 정리해버리 몇 놈 데려와가지고 막 싹 안 하려고 그래 아무도. 근데 그거요 해보면요 한 5분 10분이면 끝나버려요. 청소 그거 뭐 진짜 할 게 있습니까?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할 게 많지만 매일 하면 어때요? 할 게 없어요. 간단하게 치워버린다. 그러니까요 한 달 동안 밤마다 저녁마다 내가 기도하고 그래가지고 한 달 뒤에 그 교회로 나갔거든. 어? 자, 우리 이명호 전도사님 기도하입시다 이라. 그래 저녁마다 기도하고 자고 이랬단 말이야. 응? 깔끔하게 치워버려. 무슨 소리 하다가 여기까지 나왔노 근데.
믿음의 본을 보여줬네.
에?
집에서 떡을 떼고 일도 잘하고
에. 그래 그럼 맞아. 술 안 먹어도 보니까 나는 보니까 막 맨날 웃고 다니지 교회 간다고 그러지 막.
잘 논다.
그리고 교회 갈라 해도요 그 주변 사람들이 막 야야 이명훈도 빨리 교회 안 갈라 막 쫓아내고 이랬어요. 이게 막 끊어가지고 교회 또 몇 사람 내 따라가면 신나거든. 나 따라가면 교회 가면 이제 전도사님이 같이 가니까 이제 군종으로 내 주특기가 980이거든.
초코파이.
따라가 980. 여러분 군대 가면은 주특기 1빵빵부터 시작됩니다. 김홍 목사님 주특기 뭐였어요?
특공대잖아.
예? 1빵빵이에요? 그냥 1빵빵 보병이네.
나는 124인데 124인데
예? 예? 1사로 보병이네 그럼.
전투기 조종사입니다.
아, 조종사로. 아, 그거는 그거는 공군사관학교니까 그거는 주특기가 다르고. 980은 최고로 높은 주특기예요. 뭐게? 그게 군종.
하늘에서 새가
김종환 선생님은 주특기 뭐였어요?
입니다.
예?
네, 안 갔어요.
군대 안 갔어요.
참 능력 있다.
야, 능력 있는 분이네.
98 위에입니다.
<laughs> 980 위에네.
그러니까 이 980은 이게 사실은 전쟁 나면은 시체들 있잖아요. 시체들. 시체가 딱 보이면은 목사님이 가가지고 요 관등, 이게 뭐라 그래 이거? 군번줄이 있어요.
군번줄
군번줄을 하나는 내가 가지고, 군종 주특기를 가진 사람이 그래. 하나는 내가 가지고 하나는 이빨 사이에 끼워주는 거예요.
이빨에 끼워.
요 안 이빨, 요 이빨 사이에 여기 탁 끼워주는 거예요.
끼어가지고 머리로 꽉.
그럼 나중에 이제 혹시나 이 시체를 찾으면은 그 사람이 누구 시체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게 <laughs> 우리 군종병이 하는 그런 일이에요. 응? 근데 하여튼 막 교회 간다고 맨날 그냥 가면은 막 내가 가면 초코바이 3개 주거든. <laughs> 내가 같이 가면 초코바이 3개 준다니까요. 내가 없으면은 이제 초코바이 한 개밖에 못 먹어. 그래 교회 전도사님이라고 아니까 앞으로 또 나올 사람이니까 교회에서 막 좀 이렇게 그래. 그러니까 얼마나 그 재미가 나고 신이 났는지 몰라요. 예? 그러니까 넌 어떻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술 안 먹어도 그렇게 잘 노나 이거예요. 예? 이게 여러분 교회 매력입니다. 교회 매력. 따라서 교회 매력.
교회 매력.
그냥 모이면 교제하는 거예요. 막 신나게. 이 봐요. 딱 보니까 아, 난 우리 김정실 집사님 만난 게 막, 야, 진짜 인생에 밑에 나 우리 우리 누구야, 김홍 집사님 만나가지고 테니스를 배웠잖아요. 제가 원래 우리 집사람하고 둘이서 이게 배드민턴을 합니다. 둘이야 배드민턴 잘합니다. 아무도 몰랍니까? 어? 배드민턴. 그런데 이 서울 와가지고 우리 김홍 집사님 테니스를 하는 바람에 테니스를 배워가지고, 아, 요즘 얼마나 신나게 한다고. 그리고 요즘 막 탁구를 배워가지고, 어? 탁구가 얼마나 재미가 나는지 몰라요.
앞으로 바둑도 이제.
바둑. 아이고, 바둑 내가 김 집사님하고 떠보니까 두 점 깔아도 내가 져요. 아, 실력이 상당해요. 프로 선수예요, 프로 선수. 에? 에. 아무튼 교회라는 데는요, 모이기를 힘쓰고 교제도 잘하고, 따라 모이기를 힘쓰고
뭐 얘기를
모이기를 쓰고 교제도
교제도 잘하고,
교제도
잘하고.
이런 교회가 매력적인 교회가 되어가는 겁니다. 일본의 최고 부자 중에 한 사람인 사이토 히토리라는 분이 계세요. 따라서 사이토 히토리.
사이토 히토리.
이름이 희한하죠. 사이토 히토리.
히토리. 새.
토시돌림이네. 사이토 히토리. 이분이
히토리.
중학교 졸업이 전부였는데, 그런데 학력은 남들보다 영 떨어지지만은 건강식품 판매회사 긴자 마루칸이라는 일본의 그 회사가 있어요. 따라서 긴자 마루칸.
긴자 마루칸.
이걸 설립해가지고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재벌 총수도 하고 다른 걸 아무것도 안 해요. 재벌 총수가 됐지만은 일체 뭐 다른 것 막 부동산 투자 이런 걸 아무것도 안 하고 딱 한 게 자기 모토가 뭐냐면 딴짓을 안 한다. 뭘로 안 한다? 딴짓을 안 한다. 딴짓을 안 하고 건강식품 그거 하나만 가지고 엄청난 비로 그런 부를 이룬 이런 사람인데 이분이 이런 말을 해요. 매력이 있어야 성공합니다. 사람이 따라야 돈도 따르는 법입니다. 잘 안 보이노? 매력적인 사람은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돈으로 밥을 사주지 않아도, 힘을 과시하지 않아도, 예쁘지 않아도 끌리게 마련입니다. 꽃을 보면 누가 뭐라고 안 해도 가던 길을 멈추고 오랫동안 바라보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매력적인 사람이 되라 이 말입니다. 따라 매력적인 사람이 성공한다.
매력적인 사람이 성공한다.
매력적인 사람이 성공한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력적인 교회가 세상을 가슴 뛰게 만드는 겁니다. 어? 매력적인 교회. 따라 매력적인 교회.
매력적인 교회.
매력적인.
우리 아이 교회를 매력적인 교회로 만들어야 돼요. 이 매력적인 교회로 만드는 비결은 간단합니다. 내가 변화되면 우리 교회가 매력적인 교회가 된다. 시작. 내가 변화되면 우리 교회가 매력적인 교회가 된다.
내가 변화되면 우리 교회가 매력적인 교회가 네.
믿습니까? 이게 사실 나만 변화되면 돼. 그래서 여러분 자신들이 정말로 우리 서울주사랑교회를 내가 변화되어서 아주 매력적인 이런 교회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오고 싶어하는, 또 많은 영혼들이 이 제단을 통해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있는 멋진 교회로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서울주사랑교회가 매력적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매력적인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런 성도들처럼 변화되어서 하나님 공동체로 만들고 아름다운 제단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세 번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